자, 우리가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는데 다이어트가 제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찌는 사람들이 있죠.
맞죠.
근데 그런 분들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오.
그 사람들이 살이 안 빠지는 이유와 그리고 살이 오히려 찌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있다면 오히려 살이 찌겠네요.
그죠? 까보시죠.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양만 줄여서 그래요.
양 줄이면 빠지지.
양만 줄이면 당연히 살이 빠진다고 알고 있죠.
응.
그리고 어느 정도는 맞아요. 근데 이런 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양은 줄였는데 식습관이 너무 그대로인 분이 많아요.
아,
다이어트 하면 당연히 탄수화물 줄여야지 하면서 밥을 줄였어.
그죠. 어, 어.
밥을 아예 안 먹어. 근데 떡볶이를 먹어.
어,
치킨을 먹어. 라면을 먹어.
조금.
짜장면 먹어. 짜장면에 탕수육을 먹어. 아무리 조금 먹어도 이게 된 거예요?
매일 먹으면.
매일 먹으면 안 되죠. 옛날에는 살이 더더욱 쪘다면 지금 살이 조금 조금 찌는 식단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양만 줄이면 다 되는 사람도 있어.
응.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거와 동시에 식습관이 조금씩 바뀌어요.
그죠.
옛날에는 막 엄청 먹던 식습관이 조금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른 식습관으로 바뀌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조금 건강한 음식을 먹다 보니까 옛날처럼 패스트푸드나 살이 찌는 단당류 음식을 좀 멀리하다 보니까 건강한 식단이 돼서 그런 거지, 양만 줄였다고 그 사람들이 빠진 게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아, 양만 줄이면 된다, 저도 옛날부터 양만 줄이면 괜찮다. 근데 저는 뭐라 그랬어요? 어디서 양을 줄였다 그랬어요? 일반식에서 양을 줄였다 그랬죠.
그지, 맞아.
일반식이 짜장면이에요? 일반식이 떡볶이에요? 일반식이 치킨입니까? 그게 다르다는 거. 그래서 꼭 한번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양을 줄였는데 살이 안 빠져. 그러면 내 식단을 한번 따져보세요.
응.
정확하게. 자, 이제 두 번째로는 바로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딱 지칭하는 게 있어요. 바로 패션 다이어트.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게, 하나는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내 자신의 노력의 결과에 대해서 회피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음.
오히려 고치기 힘든 건 후자예요.
오.
남한테 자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냥 거짓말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고치기 힘든 거 아닌가요? 그 사람들이 그냥 자기 자신한테 본심만 되면 되는 거잖아요.
어, 그지.
남을 속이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나 진짜 다이어트 해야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오히려 더 잘할 수도 있어요.
그죠. 뭐 나쁜 습관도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그죠? 나쁜 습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남한테도 잘 보여야 되니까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뒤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한 거는 부풀리고 내가 저지른 실수는 축소하려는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면 오히려 살이 찝니다.
어.
내가 다이어트 하는 걸 기록해. 운동을 하고 식단을 했는데 정확하게 기록하면 아무 문제가 없죠.
그죠.
근데 내가 오늘 참지 못하고 야식으로 치킨을 먹었어. 그럼 이것도 적어야지. 근데 내가 오늘 운동을 열심히 했어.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치킨을 먹었어. 그런데 치킨을 먹은 건 안 되는 거죠. 아무리 내가 운동을 열심히 했어도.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적을 것 같아요?
사람은 혼자 쓰는 일기장에도 거짓말을 합니다.
그죠? 치킨을 먹은 걸 빼요. 운동 열심히 한 건 늡니다. 그럼 이걸 보면 나중에 어떤 생각이 들어?
열심히 했지.
열심히 했는데 난 왜 살이 찌지?
억울해.
그리고 이거를 더 심각한 건 앞에 하고 남한테 보여주고 싶어하는 욕구와 나 자신을 회피하는 욕구가 합쳐지면 난리가 납니다. 남한테 보여주는데 내 다이어트는 그럼 어때야 돼?
완벽.
깨끗해야 돼요.
그치.
내 다이어트는 완전 무결하고 나는 다이어트를 정말로 열심히 하는데 살이 안 빠지는 사람이 되어야만 해요.
완전 무결해요. 그죠.
해결 방법은 그냥 간단해요. 똑바로만 적어요.
응.
냉정하게 적어요. 또 있는 그대로 경찰서 조서 쓰듯이 그냥 쓰면 돼. 오늘 뭐 먹었어? 이름, 칼로리, 오늘 운동 뭐 했어? 몇 세트? 나 자신한테 그냥 고개 숙이면서 치킨 먹었습니다. 이러면 됩니다. 그렇게만 하면 아무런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그럼 나중에 봤을 때 딱 보면 나오잖아요.
오늘 치킨 먹고 내일 짜장면 먹었고.
그죠? 그리고 남한테 회피하고 싶은 사람들이 남한테 뭔가를 말해주고 싶으면 쪽팔리잖아요. 이대로 말하기에는. 그냥 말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열심히 하는데 안 빠진다 이렇게만 말하시고 그냥 치우시면 됩니다. 그럼 더 이상 안 물어봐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바로 아는 것만 많은 사람이에요.
옛날에도 얘기했다.
그죠? 아는 거는 정말 많아요. 오히려 저보다 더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내가 재테크에 그래.
저보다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보다 많이 아시는 분들이, 그리고 제가 조금 말이 부족했거나 설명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도 엄청 많습니다.
응.
고마우신 분들이죠. 그분들 중에서도 고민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살이 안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응.
왜 그럴까요? 제가 조금 더 유전적으로 살이 빠지기 쉬운 몸이어서?
아니죠. 평생을
평생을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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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점을 찍던 사람이었는데? 아니죠. 그분들하고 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예요?
실행.
실행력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옛날부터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알고 접근을 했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전 정말로 자신할 수 있어요. 그 당시에 누구보다 다이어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운동에 대해서 그냥 제로 지식, 철학입니다. 저는 오히려 그래가지고 성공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욕심도 없었고 그냥 하다 보니까 알아갔던 거예요. 그리고 조금씩 궁금하면 찾아보면서 알아보니까 더 효과를 발휘했던 거지, 그냥 실행하는 게 100번의 지식을 아는 것보다 한 번 실행하는 게 1000배 낫습니다.
제 재테크가 이래요.
그죠? 다 알아!
다 알아.
근데 정작 투자를 안 해.
맞아.
그러니까 당연히 영원이지. 잃진 않았어. 이 과한 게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모든 다이어트 방법도 부작용이 있어요.
응.
근데 얘의 장점하고 얘의 부작용이 있고 얘의 장점이 있고 얘의 부작용이 있는데 이걸 합칠 수가 없어요.
응.
모든 다이어트 방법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해야 돼, 저걸 해야 돼, 이거 하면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안 돼, 이거 하면 이거 해가지고 안 돼. 그러니까 안 해요.
응.
그냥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내가 다이어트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다이어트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그냥 하면 돼요. 해가지고 실패하면 그거에 대한 지식만 찾아서 다시 하면 되는 거지, 막 실수에 대한 100가지 지식을 얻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바로 제대로 안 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건 제대로 안 한 사람은 식단보다 운동에도 해당이 많이 돼요. 운동 제대로 안 한 사람이 있나요?
깔짝깔짝 하는 거지.
많죠. 헬스장에 있으면요 다 보입니다. 잠깐 이렇게 몇 세트 하다가 핸드폰 하고 있고, 스트레칭하는 존에서 계속 누워있고, 잠깐 이렇게 깔짝깔짝 폰 누르고 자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맞아.
그분들이 운동을 제대로 안 한 사람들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지.
운동을 열심히 한 사람들은 한 세트 엄청 해. 그 다음에 핸드폰을 잠깐 쉬어. 그래도 다시 일어나서 합니다.
그지.
근데 제대로 안 한 사람들은 뭐예요? 계속 봐. 주식창이야. 계속 봅니다.
심각한가 봐. 비 내리나 봐.
근데 이런 사람들은 어떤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운동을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 운동을 제대로 안 한다는 걸 인식해야 돼요. 이 사람들 대부분이 자기가 운동을 열심히 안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어.
난 운동 열심히 했는데 살이 왜 안 빠질까요? 운동 열심히 안 했으니까요. 정말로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의 강도, 그거를 생각하면 한번 시범 PT 한번 받아볼 필요가 있어요.
마인드. 음.
그러면 생각이 싹 바꿔집니다. 아, 이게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구나. 그리고 그런 게 싫다, 내 자신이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내가 오늘 운동을 얼만큼 했는지 시간하고 내가 몇 분에 몇 시간에 얼만큼의 운동을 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키로수로 운동을 몇 회 했는지를 정확하게 한번 적어보세요.
음.
그리고 그거를 점진적으로 올려야 돼요.
음.
거기에 있는 키로수, 횟수, 하다못해 시간을 줄여야 돼. 내가 한 시간에 몇 세트를 했으면 그 강도를 높일 게 아니면 그거를 50분, 그러니까 쉬는 시간을 줄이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해버릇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분들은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강도가 올라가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바로 막연한 계획이에요. 저 45kg 뺄 거예요.
어.
어떡해요? 저 서울대 갈 겁니다. 어떡해요? 저 자퇴할 거예요. 뭐 할 건데? 다이어트도 정말 이런 분들이 많아요. 제가 45kg를 누누이 말하지만 45kg 빼겠다고 45kg 뺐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는 정말로 막연한 계획이었지만 목표치는 막연하지 않았어요. 그냥 운동을 해가지고 일단 열심히 해보자 가 일단 막연한 계획은 맞죠. 근데 그 중간중간에 내가 오늘 달리기를 몇 킬로 뛰었어. 그러면 그 다음날은 조금 더 뛰어봐야지. 이런 게 세분화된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음.
막연했지만 그 단계는 은근슬쩍 체계적이었던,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게 쌓이고 쌓여서 45kg가 됐던 거지, 처음부터 45kg 뺀다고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음.
제가 45kg 하면서 막연했지만 체계적이었던 방법처럼 해야 돼요.
음.
운동 같은 경우에 내가 오늘 했어. 한 일주일치를 내가 했어. 그럼 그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아니면 조금 뭔가 새로운 운동 이런 걸 해보는 거. 그리고 식단도 저번 주에는 그냥 평소대로 먹었어. 그럼 이번 주에는 어떻게 해야 돼? 밥을 한 숟갈 줄여.
음.
이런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구체적으로 뭔가 체계적으로 단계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이어트를 엘리베이터처럼 탈 수가 없어요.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없으면 뭐로 올라가요? 계단으로 올라가야죠.
어.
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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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보면은 45층에 돼 있겠지.
음.
근데 처음부터 45층을 갈 거야. 어떻게 할 건데? 비행기 표 못 끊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체계적인 뭔가, 아, 이게 체계적인 건가? 일단 나눠봐. 그리고 그걸 해봐. 그러다 보면 알아요. 체계적이라는 걸.
어.
오늘의 가장 큰 핵심은 뭐야? 객관적으로 해.
어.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바이!